안녕하세요. 저는 킹스 7천제자 조사랑 렘넌트입니다. 제가 이번 스피치를 준비하면서 내가 많은 응답을 받아왔고 또 이제 받아갈 응답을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이렇게 써야 할지 막막했지만 계속 기도하면서 준비해왔던 시간이었습니다. 지금부터 말씀 잡고 승리한 체험을 스피치하겠습니다. 저는 킹스에 오기 전에 일반 학교를 다닐 때 세상 문화에 빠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배는 물론이고 말씀의 흐름을 따라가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가족보다 친구들을 더 소중하게 여겨왔습니다. 이렇게 세상 중심으로 산 저는 아무런 꿈도 희망도 행복도 없이 살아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킹스 크리스찬 스쿨을 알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때부터 킹스에 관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처음으로 말씀을 잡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로 저의 언약의 말씀이 사도행전 1장 8절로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라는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이 말씀을 잡고 내가 앞으로 수많은 가정 속에서 어려움과 환경 속에서 말씀 잡고 이겨내기 위해 이 말씀을 붙잡고 킹스로 인도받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로 저의 비전의 말씀인 요한복음 21장 17절에서 18절로 세 번째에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주께서 세 번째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심으로 베드로가 근심하여 이르되 주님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양을 먹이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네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뛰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네 팔을 벌리리니 남이 네게 띠띠우고 원하지 아니하는 곳으로 데려가리라 라는 말씀입니다. 저는 킹스에 오고 처음으로 저의 달란트를 위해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내가 원하는 것이 아닌 하나님이 정말 원하는 것을 말씀을 통해 응답받고 찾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처음에는 이 일을 내가 정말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말씀에서 계속 저의 비전의 말씀이 나오고 계속 생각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저의 비전을 가지고 계속 기도하고 또 기도해서 이 말씀을 붙잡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말씀으로 도전할 것은 로마서 11장 4절에서 5절 말씀입니다. 그에게 하신 대답이 무엇이냐? 내가 나로 인하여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아니한 사람 7,000명을 남겨두었다 하셨으니 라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붙잡고 도전하게 된 이유는 저의 꿈인 유아유치 교사로서 하나님의 소원인 후대를 통하여 복음의 계보를 이어나가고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아니한 7,000 제자를 세우기 위해 이 말씀을 붙잡게 되었습니다. 결론으로 앞으로 킹스 크리스찬을 다니면서 영적으로 육적으로 더욱더 성장하는 Remnant가 되고 그리고 하나님의 목표를 위해 헌신하고 후대를 키우는 데 쓰임받는 중직자로 인도받겠습니다. 지금까지 저의 스피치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